안녕하세요. 청옥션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이번 기물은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자세히 한번 소개해드릴게 가져왔거든요. 이거 한번 보시고, 이게 강희년제 두청류 편병이 진품이 맞습니다. 요거는 진짜 보면은 우리가 그 카메라를 봐도 벌써 진품은 벌써 틀려요. 유약이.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제 매니아분들도 이제 이런 자꾸 보면은 좋은 기품 아니 진품 이제 판결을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요즘은 너무 이제 그 시청자분이나 아니 매니아분들도 이제 많이 이제 수준이 높으셨어요. 그래가지고 진품인지 가품인지 아니면 많이 이제 구별할 수 있을 정도로 수준이 높아졌으니까 아무튼 간에 이거 좀 잘 받았다가 더욱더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한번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. 높이가 35cm고 위에 지름은 6cm네요. 요 양의 편병은 중국에서 이건 황실용이에요. 황실용. 쉽게 해서 황실용. 황실용이니까 보셨다가 이런 건 진짜 진품 황실용이니까 이런 요즘 이거는 진짜 보는 게 힘들어요. 관지도 한번 봐보세요. 이런 거는 진짜 진품이니까 우리 이거 매니아분들 아니 시청자분들 또 앞으로 이런 거 보여주면 진짜 너무 좋은 거니까 이런 거 보셨다가 나중에 내가 잖아요. 우리 청옥션은 이런 게 많아가지고 보여주는 거라고 많이 보셨다가 좀 도움이 돼가지고 나중에 좋은 기물 손해 안 보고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니까 아무튼 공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그래서 우리 청옥션에 이런 좋은 기물을 우리 또 시청자분들 아니면 매니아분들 보여드리는 거니까 잘 보셨다가 나중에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항상 있잖아요. 우리 청옥션에 이런 거는 앞으로 우리도 이제 중국 사람도 오면은 경매도 할 거고 이런 기물도 많이 있어가지고 이제 경매할 거니까 우리 또 시청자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매니아분들 또 그때 당시에는 그때 이제 말 코로나 끝나면은 그때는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 왜냐면 좋은 기물은 진짜 사람이 쫓아가는 거니까 좋죠. 보면은 관지 한번 보세요. 관지는 대청 강연지라고 써 있고, 네, 관지 이거 써 있고요. 그 다음에 보세요. 참 진짜 모체 미인도 진짜 잘 그렸죠. 이건 항상 강의 때 많이 나와요. 그리고 특히 강의 유약이 맞습니다. 이거는 진품이 맞으니까 이런 거는 잘 구별했다가 나중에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매니아분들이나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앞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자꾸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됩니다. 항상 이 기물을 가졌다면 더욱더 공부하라고 이 가졌으니까 아무튼 간에 이거는 이제 벼졌고 다음에 또 좋은 기물 별 테니까 또 공부가 됐으면 좋겠고, 이런 거는 자주 볼수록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매니아분들이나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